여러분 안녕하세요. 서울디지털대학교 중국학과 정명숙 교수입니다. 딴딴 중국어 한마디 시간인데요. 오늘은 음식 주문할 때 쓰는 표현 한번 알아보도록 합니다. 어, 아직 못 정했어요. 결정되면 부를게요. 라는 표현인데요. 중국어로는 还没决定好呢，等我们决定好了再叫你。还没决定好呢，等我们决定好了再叫你 라고 합니다. 단어 알아볼게요. 还는 아직이란 뜻이고요. 没는 뭐뭐 하지 않았다입니다. 그리고 이제 没 뒤에 동사가 이제 주로 쓰여서 아직 뭐뭐 하지 않았다라는 뜻을 나타냅니다. 决定이라는 표현은 결정하다죠. 그리고 이 好는 좋다라는 뜻인데요. 决定 뒤에 好가 붙어서 결정을 잘 내리다라는 의미를 나타내죠. 还没决定好呢 라는 표현은 아직 결정을 잘 내리지 못했어요 라는 그런 뜻이죠. 이제 여기에서는 음식 주문하는 표현이니까 어, 음식을 뭘 정할지 아직 결정을 못 내렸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. 자, 等이란 표현은 기다리다고요. 我们 우리들이죠. 决定 역시 결정하다 이고요. 好了라는 표현은 동사 뒤에 붙어서 뭐뭇을 잘 했다예요. 决定好了라는 표현은 결정을 잘 내렸다 라는 그런 표현이 되겠죠. 再는 다시이고요. 再见 할 때 중국어 작별 인사 再见 할 때 쓰는 再죠. 또 다시 이런 의미고 叫는 부르다예요. 자, 문장 여기만 정리하면요. 우리가 결정을 잘 내리기를 기다린 뒤에 그 다음에 다시 당신을 부를게요로 직역이 되는데요. 의미는 우리가 결정을 잘 내린 다음에 다시 당신을 부르겠어요. 부를게요. 라는 이런 말이죠. 그래서 결정되면 부를게요. 자, 주문을 할 수 있도록 어, 그 식당 그 종업원이나 사장님을 부르겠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. 还没决定好呢，等我们决定好了再叫你. 아직 결정을 잘 못했어요. 이렇게 결정되면요 부를게요 라는 그런 의미죠. 이 还没 뭐뭐呢 라는 표현은요 관용적인 표현으로 아직 뭐뭇을 하지 못했다 라는 그런 뜻을 나타냅니다. 오늘 배운 표현에서는 还没决定好呢 라고 하면 아직 결정을 잘 못 내렸어요 라는 그런 뜻이고, 예를 들어서 还没来呢 라고 하면은 来는 오다니까 아직 안 왔어요 그런 뜻이고, 做好 라고 하면은 决定好는 결정을 잘 내리는 거죠. 做好라고 하면은 그 일을 잘 완성한 거예요. 그래서 还没做好呢 라고 하면 아직 다 완성 못했어요 그런 의미가 되죠. 또 이 还没는 단독으로 쓰일 수도 있거든요. 还没 이렇게요. 예를 들어서 뭐 밥 먹었어? 还没 아직. 어, 그 숙제 다 했어? 还没 아직. 아니요? <laughs> 이런 의미로 부정의 뜻으로 단독으로 이렇게 대답 형식으로 쓰이기도 합니다. 자, 오늘 배운 표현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. 还没决定好呢，等我们决定好了再叫你. 아직 결정 못했어요. 우리가 결정을 다 하면요 그때 부를게요 라는 음식 주문할 때 쓰는 표현 알아봤습니다. 자, 관용적인 표현 还没 뭐뭐呢 라는 표현도 같이 알아두세요. 还没决定好呢 라고 하면 아직 결정을 잘 못했어요 라는 그런 뜻이고, 还没来呢 아직 안 왔어요 이고요. 还没做好呢 아직 아이고, 아직 다 못했다니까요. 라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. 또 단독으로 쓰일 때는 아직요, 아니요 라는 그런 부정적인 의미도 어, 되죠. 자, 还没决定好呢，等我们决定好了再叫你. 아직 결정 못했거든요. 결정되면 부를게요. 라는 표현 기억하세요. 어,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下次再会.